하, 러비시. 엄지부터 간다. 뽀뽀. 야, 이 새끼부터가 문제네. 이거 뭘로 잡냐? 죽긴 하냐 이거? 데미지! 하씨. 어? 섀도우 다이브다. 존나 약해. 아이씨. 님들아 피가 안 달아요. 전기쇼크. 이제 노멀 타입 기술이 고스트에게 적중하게 됩니다. 별로 의미는 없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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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하이로 잡아! 안 죽어.
키퍼자랄 여까에게 질문해봅니다.
잠깐만. 킹콩 나누기다. 메펀! 하도켄! 사이코 같다. 칙. 피가 안 달아요, 님들아. 죽었네? 알아, 검지.
One eternity later.
안 죽어봐. 오, 파워힙. 칙. 오, 잡았다. 뭐야. 지랄하지 마. 빗나갔다. 솔라빔! 비밀의 힘! 컷! 분노의 볼티지가 올라간 상태에서 나가는 가속 신속이야. 아, 그렇지. 나가! 나가, 임마, 나가! 나가! 아.
쪽쪽야옹. 잼컹탱크. 오, 나미놀이. 오, 좋아 좋아. 오. 깨고. 오! 아, 6! 아, 이거 한 10 정도 떠버리지 그냥. 3랭. 어? 어?
이것은 사젠 리메이크 나오긴 하는데 처 망할 거라는 게.
<laughs> 다음. 구멍빠기. 이건 죽었다. 이건 죽었지. 솔직히 06랭인데. 심지어 약점인데. 이거 무조건 죽었지 이거는. 빡! 핵펀치! 아, 6랭이었으면. 아, 미친놈 먹밥이야. 제정신이. 와, 진짜 사이코패스인가봐. 오케이, 발버둥 친다. 발버둥 쳐봐, 엄마. 먹밥 발버둥 무슨 필살기인가봐. 미친, 존나 오래 때리네. 딱대. 원래 6랭짜리다. 미쳤나봐. 아, 이렇게 빗나가.
진짜 또 쓸모없네. 어이씨.
나는 유턴이나 생각했지 흑안개는 상상도 못했다.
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다음. 한 대도 안 맞아. 미친 게임 진짜로. 나 왜 죽을 것 같아. 이 새끼도 발버둥으로 죽여야 돼? 아, 한 대만 맞춰봐 진짜. 그 맞으면 그냥 죽을 건데 공이 6랭인데 이거를. 아니 이걸 영문을 모르고 본인을 때려서 피를 120을 쳤다네 진짜. 가해된 170 진짜 개 레전드다. 너무 너무 짜증나 이거. 화나. 한 번만 나가면 되는데 한 번이 쳐 안 나가니까 돌아버릴 것 같아. 컨트롤이라는 게 없으니까 이거는. 나 앞으로 이미지 10만원 밑으로 안 할 거야. 야 잠깐만, 기술 배치가 뽐내기, 맹독, 싫은 소리 하나 뭐야? 작아지기. 야 미친 새끼 아니야. 4세대에서 4세대 4배낙인 대회 금지야 이 새끼야. 다음. 이제 없냐? 이제 없냐? 나가!
또라이 새끼. 사이코패스 새끼. 아까 물어봤잖아요. 소게키스랑 치코리타 중에 뭐가 더 힘들었냐고. 그 호일 잡았을 때. 둘 다 힘들었는데 힘든 핀트가 달라 지금. 이게 약간 지금 그 느낌이야. 그 한 번 손가락 흔들기 누를 때마다 저거 하는 것 같아. 그 항아리 게임 하는 것 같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파워 주지 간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죽는데? 기사봐 이거. 한 턴만 버티게 해줘. 차짐 써, 차짐 제발. 차짐 써주세요. 차짐. 한 대만 때리게 해줘. 한 대만 때리게 해줘.
방금 트레이스 느리게 보니까 얘네 전부.
지금 쓰자. 안 돼! 내 배복!